안녕하세요. 오 학년 이 학기 수학 사 단원 소수, 소수의 나눗셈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연운의 모듬은 오 분 동안 우유 팔 점 육 리터를 짰습니다. 일 분 동안 짠 우유는 몇 리터인지 알아봅시다. 오 분 동안 팔 점 육 리터를 짰으니까 일 분 동안 짠 걸 구하려면은 팔 점 육 나누기 오를 해야겠지요. 자, 활동 일부터 해봅시다. 일 분 동안 짠 우유의 양을 구하는 식을 세워보시오. 음, 아까 했어요. 팔 점 육 나누기 오. 식의 값을 어림해보시오. 어, 자연수 부분만 생각했을 때 오가 한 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생각에 이거는 일 점 얼마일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 있어요. 일 점 얼마일 것이다. 왜냐하면은 자연수 팔에 오가 한 번 들어가기 때문이다. 근데 두 번은 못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어, 일 점 얼마일 것이다. 이는 안 넘어가고 일 일과 이 사이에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어요. 백이십삼 쪽 봅시다. 어, 소수 나누기 자연수 하는 첫 번째 방법. 뭐죠? 분수로 고쳐서 계산한다. 소수 한 자리니까 분모 십이에요. 팔, 육 그대로 분자에다 써요. 나누기 오. 얘를 곱하기로 바꾸죠. 십분의 팔십육 곱하기 오분의 일이에요. 어, 곱하기를 하면요. 오십분의 팔십육이네요. 얘를 분모가 백인, 분모가 백인 분수로 바꿔줘요. 어떻게 하죠? 위아래 똑같이 이를 곱하면 되죠? 그러면 육, 이, 십이, 팔, 이, 십육, 백칠십이. 백분의 칠십이네요. 백분의 칠십이를 소수로 고치면요. 일 점 칠이가 됩니다. 선생님, 왜 여기서 어, 약분 안 하고 그냥 넘어가요? 약분이 안 돼요. 약분이 안 돼요. 그래서 근데 소수로는 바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분모를 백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위아래다가 이를 곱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방법이죠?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한 뒤에 소수점 찍기 두 번째 방법. 어, 팔 점 육 나누기 오 아까 정답 일 점 칠이였어요. 팔백육십 나누기 오는 얼마일까요? 팔백육십 나누기 오는요. 오, 일은 오, 오, 칠, 삼십오, 오, 이십, 칠백이십, 아, 칠, 아, 백칠십이네요. 자, 무슨 차이가 있어요? 무슨 차이가 있죠? 팔백육십과 팔십육은 백분의 일 배예요. 백칠십이와 일 점 칠이도 백분의 일 배예요. 아, 나뉘는 수가 백분의 일 배가 되면은 정답도 백분의 일 배가 되는구나 하고 규칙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연수의 나눗셈대로 하고 소수점을 찍는다. 방법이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 했던 거랑 조금 다른 건 뭐죠? 팔십육 나누기 오를 한 게 아니라 팔백육십 나누기 오와 지금 비교를 했다는 거예요. 자, 세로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가 세로로 계산하는 방법인데요. 우리가 그동안 했던 거랑 조금 다른 점이 보일 거예요. 한번 선생님이랑 차근차근 해봅시다. 음, 여기 넓은 데다가 할게요. 팔 점 육 나누기 오를 한다. 자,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팔에 오가 한 번 들어가요. 오, 일은 오, 오, 일은 오. 쓰고 빼면은 삼. 다음 단계에 육 내려오면 삼십육. 오, 칠, 삼십오. 빼면 일. 어, 선생님. 나머지가 일이네요. 우리 그 전까지는 지금 나머지가 나오는 문제를 풀어보지 않았잖아요. 근데 드디어 나머지가 나왔어요. 선생님, 이제 어떻게 하나요? 우리가 사 학년까지는 몫하고 나머지 일 이런 식으로 썼죠. 근데 우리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단계, 한 단계를 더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바로 어떻게 하냐면은 뒤에 나뉘는 수 뒤에다가 영을 추가를 해서 원래 이 단계까지밖에 없었잖아요. 삼 단계를 지금 열어, 여는 거예요. 삼 단계를 열어서 삼 단계 선수 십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 이, 십 해서 나머지 영. 나머지 영이 나올 때까지. 자, 그러면은 몫은 일 점 칠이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오늘의 포인트는 뭐냐? 음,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을 때 나뉘는 수의 뒤에 영을 추가하여 계속 계산한다. 자, 오늘의 포인트. 나뉘는 수 뒤에 영을 추가할 수 있다는 거. 더 이상 나눠지지 않을 때. 자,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마무리 문제를 한번 연습해 볼까요? 첫 번째, 구 점 일 나누기 오입니다. 오, 일은 오, 빼면 사, 다음 순서 일, 사십일, 오, 팔, 사십, 빼면 일. 자, 여기서 끝나지 말고 나뉘는 수 뒤에 영 추가해서 영 추가해서 내려옵니다. 그럼 오, 이, 십, 나머지가 영이 될 때까지. 그리고 점 찍으면은 일 점 팔이가 됩니다. 다음 십구 점 오 나누기 육이요.
육. 자, 지금 첫 번째 단계 일에 육 못 들어가죠. 그럼 두 번째 단계까지 합해서 십구로 보는 거라고 했어요. 육, 삼, 십팔 빼면 일. 다음 단계 오. 육, 이, 십이 빼면 삼. 자, 여기서 어떡하랬죠? 뒤에 영 추가해서 내려오라고 했어요. 그럼 삼십이 되죠? 육, 오, 삼십 빼면 영. 자, 점 찍어주세요. 그래서 삼 점 이오가 됩니다. 그 다음 구십 점 육 나누기 십이. 구 안에 십이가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구십으로, 구십으로 놓고 생각을 해야 되죠. 자, 십이 단을 선생님이 잘 모르면 어떡하라 그랬죠? 십이 단을 만들어 보라고 했어요. 십이 곱하기 이는 이십사, 십이 곱하기 삼은 삼십육, 십이 곱하기 사는 사십팔, 십이 곱하기 오는 육십, 십이 곱하기 육은 칠십이, 십이 곱하기 칠은 팔십사, 십이 곱하기 팔은 어, 구십육. 자, 넘어가면 안 되죠? 십이 곱하기 칠은 팔십사 빼면 육십육인데 육 내려오니까 육십육이 되죠? 육십까지 가, 육십, 육십으로 하면 되겠네요. 십이 곱하기 오는 육십 빼면 육. 어? 어떡하라고 그랬지? 뒤에 영 추가해서 내려오라고 했어요. 그럼 육십이야. 어? 십이 곱하기 오는 육십인데 빼면 영. 나머지 영 나올 때까지. 그러고 점 찍으면 정답 칠 점 오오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퀴즈 꼭 자기가 한번 풀어보고 내셔야 됩니다. 이렇게 뒤에 영이 추가되는 경우를 영이 추가되는 경우의 문제를 두 개 내주세요. 여기까지입니다.